누군가가 예상했을지도 모르지만 배우 김수현이 세운 연예기획사 골드메달리스트가 고 김새론에게 청구한 거액의 손해배상금 육억 팔천여만 원은 실은 음주운전 사고 비용이 아닌 넷플릭스 드라마 사냥개들 위 위약금이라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다. 마치 불씨가 사그라든 줄 알았던 사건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며 세간의 시선은 다시금 이 복잡다단한 스토리에 쏠리고 있다. 사건의 발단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로 거슬러 올라간다. 골드메달리스트와 고 김새론은 같은 달 이십이일 확약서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일 발생한 음주운전 사고로 인해 발생한 광고 및 드라마 출연 계약에 대한 합의금 잔액이 총 육억 육천팔백육십사만 원임을 확인했다. 이 금액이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두루뭉술하게 알려지던 상황 속에서 골드메달리스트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금액을 변제하라는 조건을 제시했다. 즉, 고인이 일 년 안에 위약금 성격의 거액을 갚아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는 것이다. 당초 대중들은 이 금액을 단순히 음주운전에 따른 배상금이라고만 짐작했다. 그러나 실제로는 넷플릭스 드라마 사냥개들 관련 비용에 따른 손해배상금이라는 점이 드러나면서 사안은 더 복잡한 양상을 띠게 되었다. 안타까운 것은 고 김새론이 이미 음주운전 사고로 인한 배상은 자신의 힘으로 변제했다고 알려졌지만 사냥개들에서 주연급으로 활약할 예정이었던 그의 분량이 대폭 축소되면서 드라마 제작 및 계약 파트너들에게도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했다는 점이다. 실제로 사냥개들을 연출한 김주환 감독은 사건이 터진 후 배우들의 분량 조정이 불가피했다고 털어놓았다. 특히 고 김새론이 맡았던 비중이 컸기 때문에 그의 분량 편집 과정에서 함께 등장하던 배우들도 적잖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처음에는 촬영장의 사소한 갈등으로 끝날 것 같았던 일이 결국 대형 손해배상 청구와 함께 거센 후폭풍을 낳은 것이다. 사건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고 김새론과 골드메달리스트 간의 계약 문제는 새로운 소용돌이를 만들어냈다. 드라마 제작사, 광고주 등 여러 당사자가 얽혀있는 만큼 빠른 시일 안에 대금 문제를 매듭지어야 했고, 골드메달리스트 측은 법무법인 엘케이비엠 파트너스를 선임해 내용 증명을 발송했다. 귀하가 채무를 제대로 변제하지 않으면 민형사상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며 상당한 압박을 가한 것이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고 김새론이 소유했던 레인지로버 디펜더 차량 매각 비용에 대한 위임까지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이다. 자신이 소유하던 차량을 팔아 변제 금액에 보탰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칠억 원에 가까운 거금을 한 번에 갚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터. 그러다 보니 고인이 생전 남긴 메시지가 더욱 애절하게 다가온다. 지난해 삼월 이십사일 고인은 김수현에게 당장 칠억을 마련하긴 힘들다. 분명 조금씩 작품할 때마다 갚아나갈 테니 시간을 달라 는 취지의 연락을 남겼다고 전해진다. 당시 메시지에는 고인의 간절함 그리고 돌파구를 찾으려는 노력이 묻어났지만 김수현은 끝내 응답하지 않았다는 보도가 이어지면서 팬들의 가슴은 한 번 더 무거워졌다.
게다가 이 이야기에는 다른 갈등의 불씨도 도사리고 있었다. 바로 고 김새론과 김수현의 교제설이다. 처음에는 그저 헛소문처럼 퍼지던 소문이 유족의 폭로를 통해 어느 정도 사실로 굳어지면서 파장은 더욱 커졌다. 고인이 미성년이었던 이천십육 년 불과 십오 세 때부터 교제를 이어왔다는 충격적 주장에 이어 김새론이 골드메달리스트가 자리 잡도록 헌신했는데 결국 버림받았다는 가족 측 증언은 세간의 공분을 일으켰다. 이에 골드메달리스트는 김수현과 십오 세 미성년자였던 김새론의 교제설, 사고 당시 소속사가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주장은 전부 허위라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 하지만 이후 인터넷 곳곳에 두 사람이 연인 관계였음을 뒷받침하는 수많은 증거 사진과 자료가 쏟아져 나오자 골드메달리스트는 추가 입장을 내지 않은 채 침묵을 지키고 있다. 이처럼 단순한 음주운전 사고로만 알고 있던 일이 미성년자 교제 의혹과 거액의 위약금 청구, 배우들 간의 이면 관계 등이 복합적으로 얽히며 더욱 커다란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있다. 스포트라이트의 한가운데 선 김수현과 골드메달리스트, 그리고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파국 속에서 고 김새론의 이름은 어느새 연예계 비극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회자되고 있다. 그의 삶은 이미 우리 곁에서 더 이상 이어지지 않지만 한편의 막장 드라마처럼 얽힌 이 사건이 종착역에 다다르기까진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 마치 대본 없이 촬영된 생생한 다큐멘터리 같은 이 사건은 대중에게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과 계약 문제의 민낯을 다시 한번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 업계의 환경이 녹록지 않다는 건 알았어도 이렇게 파국적 상황으로 치달을 줄 누가 알았겠는가. 거액의 손해배상금, 미성년 시절의 관계, 그리고 구조적 약자일 수밖에 없는 신인 배우의 취약한 지위가 한데 얽힌 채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다. 특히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기획사가 소속 배우에게 요구하는 금전적 책임의 범위와 무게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 새삼 주목하게 된다. 원래 계약서나 합의서를 작성할 때는 양 당사자의 권리와 의무가 명확히 규정되어야 하지만 연습생 시절부터 시작된 긴 계약 관계 속에서는 때로 문제 해결이 어려워진다. 이번 분쟁은 그 어두운 단면을 여실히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한 드라마 제작이라는 대규모 프로젝트가 하나의 배우와 그를 둘러싼 사건으로 인해 얼마나 크게 뒤흔들릴 수 있는지도 보여주는 사례다. 많은 스태프와 출연진들이 사전에 촬영 일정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주연급 배우가 하차에 가까운 상황에 이르면 미리 투자된 자금과 시간, 노력이 한순간에 허공으로 사라질 위험이 따른다. 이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가 불가피하다는 시선이 있는 반면 배우 개인의 사정과 권리도 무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다. 흥미롭지만 씁쓸하기도 한 이 드라마 같은 전개는 계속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으로 보인다.
우리는 과연 이 혼돈의 끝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시스템 개선, 소속사와 배우 간의 신뢰 문제, 미성년 보호에 대한 인식 제고 등 다양한 과제가 속속들이 드러나는 중이다. 이를 통해 업계가 한층 더 성숙해지길 바라면서도 그 과정에서 고인이 된 김새론의 명예가 다시 한번 훼손되는 일만은 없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큰 아쉬움은 이제 고인이 된 김새론의 목소리를 더 이상 들을 수 없다는 것이다. 그가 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는지, 어떤 심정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버텼는지는 오로지 추측만으로 짐작할 수밖에 없다. 한때는 촉망받던 배우였고 빛나는 재능과 순수한 이미지를 갖추고 있었다는 점에서 지금 펼쳐지는 이 상황이 더욱 안타깝기만 하다. 이제 앞으로 남은 것은 마무리다. 골드메달리스트가 청구한 육억 팔천여만 원의 위약금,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거진 교제설과 법적 분쟁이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다. 때로는 사건이 법정으로 이어져야만 실체적 진실이 드러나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대중과 팬들은 이 모든 것이 지나치게 자극적이고 비극적인 형태로 소비되지는 않길 바라고 있다. 연예계 내부 사정이 어떻든 한 인간의 삶과 명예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이다. 생전에 고 김새론을 아끼고 사랑했던 이들에게 이 사건은 여전히 아물지 않은 상처일 것이다. 저희가 이 영상을 통해 전해드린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진실에 다가가는 여정이 되길 바라며 동시에 혹시 모를 오해가 있다면 풀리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복잡하고 민감한 사건에 대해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저희는 향후 이 사건의 후속 보도와 함께 더 정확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다. 계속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 고맙다.